오빠 오늘 고생 많이 했어. 우리 아빠가 말이 좀 많았지? 원래 술도 잘 안 드시는 분인데 내가 결혼할 남자친구 데려와서 마음이 많이 복잡하신가 봐.
나는 괜찮아. 아버님 술 많이 취하셨더라. 나야 원래 회사에서도 술 많이 마시니까 이 정도는 아무것도 아니야.
그럼 다행이고. 아빠가 섭섭해하면서도 한편으로는 시집 간다니까 좋아하는 것 같아. 아까 오빠한테 이것저것 자꾸 물어보시길래 뭐가 마음에 안 들어서 그러시나 걱정했었는데 방금 전에 주무시러 들어가면서 상견례 날짜 잡으라 하시더라. 좋은 사람 같다고 시집가서 잘 살라고 하셨어.
진짜? 나도 오늘 하루 종일 아버님 표정도 안 좋은 것 같고 술만 계속 드시길래 내가 마음에 안 들어서 그런가 걱정했었거든. 그런 게 아니라면 정말 다행이다.
그래, 우리 아빠는 허락하셨으니까 이제 오빠네 부모님 만나면 될 것 같아. 빨리 인사드리고 상견례 날짜부터 잡아야지.
안 그래도 방금 집에 오면서 엄마랑 전화통화 해봤는데 주말에 아무 때나 내려오래. 우리 집은 가는데 오래 걸리니까 고생한다고 엄마가 맛있는 거 많이 해준대. 자기 좋아하는 음식 있으면 이야기하라던데 뭐 먹고 싶어?
나는 진짜 아무거나 괜찮아. 내가 그날 밥이 입으로 들어가는지 코로 들어가는지도 모를 것 같아. 근데 오빠는 오늘 배달 음식 먹었는데 어머님께서 나만 맛있는 거 해주시면 좀 죄송하긴 하다. 우리 집에 엄마만 있었더라도.
괜찮아. 난 원래 사 먹는 음식을 더 좋아해. 우리 엄마 음식 다 잘하시거든. 자기도 너무 긴장하지 말고 주말에 드라이브 갔다가 우리 부모님 얼굴 보면서 맛있는 거 먹고 온다고 생각하면 돼.
그게 말이 쉽지. 어머님, 아버님이 나 싫어하면 어떡하지?
우리 자기를 싫어할 이유가 없잖아. 살면서 본 사람들 중에 가장 너처럼 똑부러지는 사람 본 적도 없어. 내 생각도 그런데 어른들은 당연히 좋아하실 거야.
그랬으면 좋겠다. 그럼 쇳불도 단김에 빼랬다고 바로 다음 주 주말에 내려갈까?
다음 주? 알겠어. 우리 엄마가 진짜 좋아하겠다. 바로 전화해서 그렇게 말씀드릴게. 다음 주 일요일에 우리 둘이 같이 내려간다고.
나 뭐 입고 가지? 아, 진짜 너무 떨려. 남자친구와 연애를 시작한 지 이 년이 조금 넘었습니다. 작년에 프로포즈를 받고 너무 기쁜 마음이었지만 한편으론 걱정이 되더라고요. 저희 집은 엄마가 안 계시고 아빠와 둘이 살고 있었어요. 제가 초등학교 들어가기도 전에 엄마가 집을 나가셨는데 그 이후로 한 번도 본 적이 없고 연락조차 해본 적이 없어서 제게 있어서 엄마라는 존재는 원래 없던 것과 마찬가지예요. 완전 어릴 때는 엄마의 빈자리를 할머니가 많이 채워주셨고 아빠도 정말 엄마 없이 자라는 티를 안 내기 위해서 엄청난 노력을 하셨어요. 덕분에 제 친구들 중에서도 정말 친한 몇 명을 제외하고는 제가 엄마가 없다는 걸 모르는 사람들이 대부분입니다. 남자친구와 남자친구의 부모님은 원래 제 사정을 들어서 알고 있었고 요즘 세상에 커다란 흠도 아니라는 말을 들어왔지만 그래도 인사드리러 가기 전에 걱정이 많이 되었습니다.
며칠 후에 남자친구와 함께 간단히 과일을 좀 사들고 내려갔었는데 어머님이 맛있는 음식 많이 준비해놓고 저희를 기다리고 계셨습니다. 준비해주신 음식 맛있게 먹고 제가 사간 과일까지 먹으면서 세 시간 정도 이야기를 나눴는데 생각보다 분위기가 괜찮았어요. 이 정도면 첫인사로 성공적이란 생각을 하고 집으로 돌아왔는데 남자친구의 어머님에게 카톡이 하나 날아왔습니다.
집에는 잘 들어갔니? 오늘 음식이 입에 맞았는지 모르겠다.
아, 안녕하세요. 오늘 진짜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제 번호는 어떻게 아셨어요?
방금 우리 아들한테 물어봤지. 아까 상견례 이야기를 못한 것 같아서 우리는 아무 때나 괜찮아. 너가 아버지랑 이야기해서 날짜 정하면 우리가 올라가기로 했다.
감사합니다. 빠르게 날짜 정해서 알려드릴게요. 상견례 하는 날에 드시고 싶은 거 있으세요?
아무거나 괜찮아. 뭐 밥 먹으려고 모이는 것도 아닌데. 그나저나 우리 아들이 너희 집에 인사하러 갔을 때 그때는 뭐 해 먹었니?
저희는 회 먹었어요. 오빠가 회 좋아한다고 해서 모듬회 시켜서 같이 먹었죠.
집에서 너가 직접 요리 안 하고 사다가 먹은 거야. 그래도 처음 인사드리러 가는 자리였는데 음식은 조금 성의 있게 준비했어야지.
죄송해요. 약속을 평일에 잡다 보니까 제가 퇴근하고 음식 준비할 시간이 없었어요. 다음에 한번 다시 정식으로 초대해서 대접하겠습니다.
이럴 때 집에 엄마가 있어야 하는 건데. 사실 우리 아들이 좋다고 하니까 우리도 별다른 말은 안 하고 있는 거야. 그래도 이제 결혼할 관계니까 집안에서 사위 대접은 제대로 해주셔야지. 나중에 처갓집에서 따뜻한 밥 한 끼도 못 얻어 먹고 다닐까봐 걱정이다.
어머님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요리 잘하거든요. 옛날부터 제가 엄마 대신에 집안일 많이 했기 때문에 엄마 없어도 제가 다 알아서 우리 오빠 챙길게요.
그래, 너가 좀 신경을 더 써야지. 원래 사위 사랑은 장모가 하는 법이랬는데. 나는 우리 아들이 엄마도 없는 집안에 장가간다고 할 줄은 몰랐다.
아, 네, 제가 더 잘할게요. 어머님 서운한 마음 안 드시게 잘할 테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그런데 너희 어머니는 진짜 연락이 안 되는 거야? 그래도 부모 자식인데 너가 먼저 연락이라도 한번 해보는 게 낫지 않니?
지난 이십 년 넘도록 한 번도 연락 안 하고 지냈어요. 이제 와서 다시 만나봤자 서로 좋을 게 없을 것 같고, 아빠한테도 죄송한 마음 들어서 엄마 찾고 싶은 생각도 없어요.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친딸이 결혼한다고 하는데 보고 싶어 하지 않을까?
아니요, 그럴 일 없을 겁니다. 죄송한데 엄마 이야기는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이미 가족이라는 생각도 안 들고 앞으로도 안 보고 살 생각이라서요.
그래, 너 생각이 그렇다는데 어쩔 수 없는 거지. 나는 그냥 결혼식 할 때 신부 측 한 자리가 비어있을 게 마음에 걸려서 아버지만 있는 집안에 자식 보내는 입장에서 걱정되는 부분이 많은 건 사실이야. 너도 이해하지?
자꾸 아까부터 무슨 말씀을 하고 싶으신지 모르겠네요. 저는 엄마가 없어서 불편하다고 생각해 본 적이 없거든요. 어머님께서 저희 집안의 아들 장가 보내기 불안하시면 혼사는 없던 일로 하셔도 됩니다.
너 무슨 말을 그렇게 하니? 사람 이상하게 만드는 재주가 있다. 나는 그냥 걱정되니까 하는 말인데 괜히 자격지심 부리는 거 아니야?
자격지심 같은 거 아니고요. 아까부터 어머님께서 뭔가 마음에 안 들어 하시는 것 같아서요.
그럼 귀하게 키운 내 아들이 엄마도 없는 집안에 장가가겠다고 하는데 솔직히 내 입장도 생각해줘야 하는 거 아니야? 지금 억장이 무너지는데도 간신히 참고 있는 거야. 너도 나중에 애 낳아보면 내가 하는 말이 무슨 소린지 이해할걸?
아니요, 저는 안 그럴 것 같아요. 지금까지 엄마가 없다고 불편하게 살았던 적도 없고 제가 불우하다고 생각하지도 않았거든요. 웬만한 집안보다 더 화목하게 잘 지냈다고 생각합니다. 어머님께서 그렇게 걱정되고 제가 마음에 안 드시면 그냥 이번 혼사 이야기는 없던 걸로 할게요. 저도 이런 상황에서는 기분 나빠서 못하겠어요.
누가 보면 내가 엄청 뭐라고 한 줄 알겠다. 이런 말까진 안 하려고 했는데 가정교육이 진짜 중요한 거야. 이런 상황에서 티가 난다니까?
제가 오빠랑 이 년 만나면서 가정교육에 대한 문제는 생각해 본 적이 없었는데 어머님을 보니까 가정교육 못 받은 사람이 어떤 건지 잘 알 것 같아요. 더 이상 이야기할 필요도 없을 것 같은데 오빠한테 저희 결혼 안 한다 말하고 그만할게요.
어른이 말하는데 따박따박 한마디를 안 지려고 하네. 너 그렇게 살면 너희 부모 욕먹이는 거야.
그건 어머님도 마찬가지신 것 같네요. 더 이상 답장 안 하겠습니다. 결국 혼사는 상견례도 못 해보고 엎어지고 말았습니다. 남자친구가 뒤늦게 소식을 듣고 무슨 일이냐고 물어보길래 너희 엄마 같은 사람을 시어머니로 모시고 살 수 없다고 대답해줬어요. 어머님이랑 나눈 카톡 내용을 캡처해서 보냈더니 자기 엄마랑 엄청 싸운 것 같더라고요. 엄마가 그럴 줄 몰랐다며 인연 끊고 무시하고 살자는데 저는 그렇게까지 해서 결혼하고 싶은 생각은 없습니다. 반드시 이 사람이 아니면 안 되는 것도 아닌데 이런 소리까지 들어가며 결혼하고 싶지는 않거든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